아, 왜 그래?
기자가 건드려서는 안 될 걸 건드렸어.
저런 기자들한테 일일이 화내면 이 바닥에서 못 살아남아요.
자, 내가 기사는 안 나가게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
애초에 들여보내지를 마요. 그렇게 성질 내봤자 기자들 먹잇감만 던져준 거라니까.
나더러 대체 뭐 어떡하라고.
쉽게 생각해. 그냥 사람들과 일종의 게임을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. 이것만 알면 기자 한 명 따위는 일도 아니지. 관계는 게임과 비슷해. 상대를 정하고 게임을 시작해. 게임에서 이기고 싶다면
뭐야?
전략이 필요해. 뭐야?
잘했어?
잘했어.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이 동전이 어디 있는지 찾는 게임이야. 잘 봐봐. 원하는 게 있다면 가진 것을 보여줘. 널 쳐다보게 궁금하게 해. 네가 만든 판으로 상대를 끌어들여.
게임이 시작되면 가진 것을 숨겨줘. 뭘 숨긴 걸까 궁금하게 해. 네가 세운 무대로 사람을 끌어들여.
이 게임을 즐겨 상대를 흔들어 나를 알고 싶어 하잖아.
이 게임을 즐겨
게임을 즐겨 흔들어 보여줘. 안달나게 만들어.
웃으며 하나씩
숨기고 보여주는 것.
게임의 승자가 다음 게임을
이어가지. 자, 한번 해볼 테야.
좋아.
좋아.
네.
자, 잘 봐. 동전이 어디 있는지 찾는 거야. 쉽지만 어려운, 어렵지만 쉬운 그런 게임이지. 자, 어디 있을까? 여기. 오호, 날카롭네.
우와.
뻔한 게임은 재미없어. 가진 걸 전부 걸어봐.
지는 게임은 필요 없어. 모든 걸 철저히 계산해.
게임에 계산이 왜 필요해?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해.
완벽히 계획하고
하나씩 이겨가는 재미.
거는 것 없이
얻는 것도 없어.
계산 없이는 어떤 공연도 없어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이거 완전 사기잖아. 아유.
이 게임을 즐겨
상대를 흔들어
우리를 알고 싶어 하잖아.
이 게임을 즐겨 세상을
더 보여줘. 안달나게 만들어. 웃으며 숨기고 하나씩 보여주는 것. 게임의 승자가 다음 게임을 이어가지. 이제 남은 건 다 이기는 것뿐. 우리의 공연을 위해 이 게임을 즐겨.